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나도하수오입니다. 우리나라의 토종 하수오입니다. 그런데 나도하수오를 채취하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 이렇게 뱀이 <laughs> 나왔습니다. 나도하수오 채취하는 그 자리에서 뱀이 동면을 하고 있었습니다. 완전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도 뱀에게 물리지는 않았네요. 이 뱀도 아직 나올 시기가 아닌데 저 때문에 나오게 되었네요. 중국에서는 적하수오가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토종 나도하수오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백하수오는 원래 이 적하수오, 나도하수오 대용으로 사용했던 박조리과 큰 조롱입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나라에서는 하수오는 값어치가 별로 없고 하수오 대용으로 사용했던 백하수오가 값어치가 더 좋습니다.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. 하여튼 나도하수오 채취하는 자리에서 뱀을 봐서 참 놀랬습니다. 안녕, 소킹합니다. 이상입니다.